아, 네, 안녕하세요. 주식투자 전문 채널 이음티비입니다. 네, 오늘 코스피 지수는 팔십오 포인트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코스닥, 그 코스닥도 십칠 포인트 하락을 마감을 했네요. 네, 오늘 코스피 지수가 좀 많이 빠졌는데 장중에는 백 포인트 넘게 빠졌다가, 어, 막판에 좀 들어주면서 팔십오 포인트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어제 미국 주식은, 미국 삼 대 주식은 약간 또 하락을 했네요. 오늘 원달러환율 또 추가로 삼 원 올라가지고 현재 천사백십이 원, 어제 많이 올랐죠. 어제 많이 올랐고 천사백십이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결국에는 천사백 원을 돌파를 했습니다. 어, 네, 차트를 좀 보면 미국 다우 지수는, 어, 삼 일 연속 약간씩 하락을 보여가지고 이십일선 위에서 네, 현재 약간의 하락을 보였는데 뭐 상승 추세는 계속 이어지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죠. 그 앞전에서도 며칠 빠지면 이십일선 딛고 올라가고 딛고 올라가고 계속 했으니까 뭐 크게 빠지지 않는 이상 상승 추세로, 어, 가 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네, 코스피 지수는 어제까지 잘 버티다가 오늘 급락이 나왔는데, 어, 음봉이 좀 크게 나왔죠. 그러니까 첫 번째 하락이라 이거는 그동안 많이 오른 거에 의한 어, 하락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아직 뭐 추세가 하락으로 간다 이렇게 볼 필요는 없습니다. 앞에서도 그런 경우가 많이 있었죠. 앞에서 이렇게 크게 오르다가 한번 크게 무너졌다가 또 올라가고, 여기서도 마찬가지고 많이 오르니까 또 한번 크게, 이때는 백이십 포인트 빠졌었죠. 그랬다가 바로 올라가고, 또 횡보하다가 또 빠지면 올라가고 빠지면 올라가고 이렇게 했는데, 어, 또 많이 올랐으니까 또 한번 좀 급락이 나왔어요. 이 급락이 하루 나와서는 안 되고 최소한 이틀 삼 일 연속 나와야 돼. 이렇게 연속 나오면 이제 상승 추세가 무너, 무너지는 거죠. 그러면 그때는 이제 하락 추세를 볼 수가 있지만 아직은 알 수가 없습니다. 아직은 상승 추세는 살아있다 이렇게 보면 되는 거죠. 이십일선도 유지를 하고 있고. 이엘더블유는 오늘 하루 만에 대박이 나왔는데 어제 사십오 원짜리가 삼백사십 원까지 갔으니까 조금만 더 가면 거의 하루 열 배가 갈 뻔했네요. 열 배가. 어, 하여튼간에 일곱, 여덟 배 갔습니다. 보통 풋이 하루에 대박이 나온다고 했는데 지수가 빠질 때는 뭐 백 포인트 넘게 빠지기 때문에 오를 때는 그렇게 오르는 경우는 별로 없잖아요. 많이 올려야 사십, 오십 포인트 이렇게 오르기 때문에 대박이 풋에서 나오는데, 아, 좀 너무 일찍 들어가세요. 풋을. 삼백사십 원, 오십 원에 들어간 거, 어, 사십 원까지 빠질 때, 그, 기다리다 오늘 이제 빠져나오긴 했는데, 사십 원에 또 사백만 원치, 삼백, 삼백오십만 원치만 잡았으면은 오늘 거의 이천만 원 넘게, 뭐 이천오백만 원을 먹었네. 이천오백만 원. 하여튼 간에, 어, 확실한 추세, 추세가 나오지 않는 이상은 대박은 먹을 수가 없어요. 모르는데 어떻게 들어가요? 모르는데 못 들어가지. 모르는 때 들어가면은 도박이 되는 거예요. 확실하게 추세가 나올 때 들어가야 됩니다. 그때 들어가서 크게 먹어야 돼요. 에이엘더블유는 조금 더 대박은 좀 기다려 봐야 됩니다. 코스피 지수가 많이 올라갈수록 많은 대박이 온다고 했으니까 급할 필요가 없어요. 모를 때는 먹을 수가 없어요. 모르는데 어떻게 먹어요? 알아야 먹지. 항상 알 수는 없습니다. 지수 어디, 어디에 튈지는. 내가 아는 확실한 패턴이 나올 때 그런 데냐 베팅을 해줘야 승률이 구십 퍼센트 이상 나는 겁니다. 네, 종목을 보면 오늘 같은 장에서도 안심 종목 동양은 상한가를 쳤죠. 워낙 좋은 종목이라 이 종목은 뭐 적정 주가가 이천오백 원 정도 되거든요. 워낙 좋은 종목이라 뭐 편안하게 계속 모아가기, 네, 좋은 종목이죠. 이 종목도. 어, 앞에서 오백 원, 네, 오백 원 정도 할 때 매수 좋다겠는데 여기서 급등이 한번 나왔죠. 급등이 거의 칠백육십 원까지 이런 때는 한번 팔아줘도 되고, 또 이런 건 오백 원은 또 잡으면 되는 거죠. 이런 종목 계속 잡으면 되는 거예요. 결국에는, 어, 또 칠백 원까지 갔다가 육백 원대에 오늘 상한가가 나왔네요. 대박이 나왔네요. 오늘. 내일은 뭐 내일도 급등이 나오면 천 원 정도, 음, 갈 것 같습니다. 네, 단기적으로 거의 더블, 내일이면 더블이네요. 추천가 대비. 안심 종목은 이래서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 안심 종목은 장기 투자용인지 단기 투자용인지만 구분할 줄 알면 됩니다. 무조건 들어가면 안 돼요. 그리고 이제 많이 오른 거 이렇게 제가 얘기할 때 이런 거 뭐 들어가면 안 됩니다. 많이 오른 거는 여러분들이 그 많이 오른 걸 들어가는 분들이 있는데, 그 매수할 종목은 그 멤버십 회원 참여 방송 보고, 어, 거기서 추천하는 걸 들어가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어, 큰 손실 없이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일반 방송에서는 이제 많이 오른 거를 언급을 많이 하는데, 어, 추천가에서 많이 올랐으면 언급을 해야죠. 이렇게 해가지고 수익이 많이 났다고. 어, 수익 안 난 걸 언급할 수는 없잖아요. 그런 거 좀 기다리면 되고. 그 추천가 대비 많이 올라간 거는 여러분들 들어가지 말고, 그냥 수익이 나면, 수익이 난 수익 구간에서는 이제 매도를 할 생각을 해야 돼요. 본전하고 손해볼 때까지 갖고 가지 말고. 그리고 종목을 추천을 해가지고 수익 보고 매도하라 가지고 끝난 종목을 지금도 들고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분들은 방송에서 이렇게 얘기할 때 추천 준 줄 알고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지만은, 어, 네오오튼 같은 경우도 예를 들어서 제가 오천오백 원대 잡으라겠죠. 이때 육천오백 원대 매도를 하라겠고, 그 들어가면 안 된다겠습니다. 예, 이거는 무상증자가 있기 때문에 무상증자 등록 때문에 빠진다겠어요. 빠진다고. 어, 오천사백 원까지 빠졌다가 또 육천 원까지 갔다가 또 지금 오천삼백 원인데 이런 종목은 뭐 장기적으로 들고 가면 뭐 수익이 날 수도 있지만은 뭐 장기 투자로 모아가기 할 종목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 이런 거 한번 수익이 나서 나오면 어 다른 종목 잊어버리는 게 좋습니다. 네, 그리고 포톤 같은 경우는 어, 단톡방에 이천 원 할 때 매수해도 된다겠죠? 이천 원 할 때, 어, 이 종목은 처음에 네, 이천이백 원, 삼백 원 할 때도 매수해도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이천오백 원, 칠백 원까지도 갔었고, 어, 결국에는 이때 한번 더 크게 올라갔었죠. 이때. 네, 이때 한번 또 이천육백 원, 칠백 원까지. 적은 게 아니에요. 이게 거의 삼십 퍼센트예요. 수익률이. 갔다가 오늘은 상한가를 쳐버렸네요. 오늘은. 결국에는 계속해서 수익을 준 거죠. 오늘은 대박을 줬고, 상한가 치면 홀딩, 못 치면, 어, 매도하라겠는데 오늘 상한가를 쳤습니다. 어, 상한가 쳤다 풀렸다 쳤다 풀렸다 몇 번 했는데, 상한가가 쳤다 풀리면 두 가지 이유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어, 개미 털기, 털려고 자꾸 풀, 풀게 하는 경우가 있어. 이거 빨리 팔아라. 겁나가 팔면 또 말아서 올리고 말아서 올리고 해가지고 가져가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상한가를 치게 한 다음에 물량을, 물량을 터는 경우도 있어요. 그때는 이제 막판에는 빠지게 되죠. 둘 중에 하나인데 우리는 알 수가 없어요. 그거를 세력만 알지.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절반은 매도하고 절반만 가지고 있다가 밀리면, 힘없이 밀리면 다 팔면 되는 거예요. 상한가 치면 절반을 갖고 홀딩하고 그냥 그런 식으로 하면 됩니다. 미래산업은 만 삼백 원, 사백 원에 매수한 게 만 천칠백 원까지 갔었죠. 수익권에서 매도해야 돼요. 급등이 안 나오면 다시 또 빠질 수 있다고 했잖아요. 또 지수가 빠지면은. 그런 식으로 수익권에서 정리를 해야 됩니다. 네, 엊그저께 추천주 인베니아 네, 오백 원에 잡을 수가 있었죠. 오백십 원에. 어제 육백십 원, 십칠 원까지 갔었고, 오늘도 육백오 원까지 갔었죠. 네, 결국에는 현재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좀 고가에 잡으신 분도 어, 십 퍼센트 수익이 났고, 이런 종목이 운이 딸면 상한가 치고 쭉 더블 정도 갈 수가 있고, 어, 운이 안 딸면 이십, 삼십 퍼센트 수익이 날 수가 있습니다. 어, 나중에는 좀 큰 수익이 날 수가 있죠. 네, 이런 종목은 좀 일단 먹고는 나와야 돼요. 나오고 다음에 또 접근 기회가 오면 접근을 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그 멤버십 추천주에서 멤버십 방송에서 추천한 거 이렇게 딱 들어가면 수익이 나잖아요. 이런 장에서도. 적은 게 아니에요, 이게. 적은 게. 어, 천만 원만 잡아도 이백만 원 수익이 났습니다. 이백만 원이. 적은 게 아닙니다. 아니, 상한가 치고 그 다음날 팔면 오백만 원 수익이 나는 거예요. 천만 원 가지고도. 단기 급등주로 여러분들 하면은, 어, 장이 안, 아무리 안 좋아도 수익을 낼 수가 있다, 있다고 했죠. 지수하고는 별 관련이 없거든요. 지수하고는. 제가 옛날에는 단기 급등주만 가지고, 어, 그런 단기 급등주만 가지고 엄청난 수익을 봤다고 했잖아요. 코스피 지수는 아예 보지도 않고 주식을 했다고 했습니다.
한솔 테크닉스도 오늘 급등이 나왔죠. 오천칠백 원에서 거의 칠천 원까지 급등이 나왔어. 그것도 오프라인 교육 받으신 분이 오늘 아침에 잡아도 되냐고 물어봤는데 제가 뭐 요거는 안심용 A급은 아니기 때문에 어 거의 반반이라고 했습니다. 급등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고. 이런 경우는 이제 분할로 매수해야 돼요. 분할로. 확실할 때는 한 번에 매수해야 되지만은 그렇지 않을 때 좀 반반이다 할 때는 분할로 매수해야 됩니다. 몇 번 얘기했죠. 천만 원 매수하고 싶다 그러면 삼백만 원 매수해보고 어, 생각이 나오려고 빠진다 그러면 충분히 빠지면 또 삼백만 원 매수하고 그러면 급등 나오거든요. 첫날 급등 나오면 그것만 먹으면 되고. 뭐 예를 들어 오백칠십만 원에 잡았다가 육백칠십, 백만 원 이상은 먹었죠, 단기적으로. 이런 건 이제, 어, 이제 팔아줘야 됩니다. 급등이 나오면은 또 빠질 수가 있어요. 그 지엠코 마냥 이런 식으로 천 원에 잡으라겠죠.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여기서도 수익 크게 준 거거든요. 천삼백 원이니까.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하다가 급등이 나오거든요. 이게. 이런 시기가 있습니다. 이런 시기를 맞춰서 들어가야 돼요. 그런 시기가 나오면 또 제가 그냥 언급을 하겠습니다. 지금은 짧게 먹어도 되고 급등 나오면은 시기가 딱, 딱 나올 때 그때 들어가주면 크게 먹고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냥 방송을 보고 이렇게 급등 나온 거 얘기할 때 들어가면 안 돼요. 그냥 건성으로 방송을 보다 보면은 이런 예를 들어 급등 나왔을 때 언급하면 아, 지금 사라는 모양이다 듣고 들어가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게 들어가면 안 되고 매수가 항상 제가 얘기하잖아요. 천 원에 잡으라겠다. 그래서 어, 이천 원, 뭐 이천삼백 원까지 갔다 이렇게 얘기하면은 이건 천 원에 잡은 사람만 돈을 버는 거지 여기서 잡으라고 하는 게 아니거든요. 이럴 때 들어가시는 분들이 있더라고. 그렇게 하지 마시고 어, 멤버십 얼마 안 되잖아요. 한 달에. 이 단계 뭐 삼만 육천 원, 삼 단계 뭐 육만 원, 사 단계에도 십이만 원밖에 안 돼요. 여러분들 이런 거 한 번만 잡으면은 천만 원만 잡아도 어, 오백에서 천만 원을 벌어요. 오백에서 천만 원. 그래서 멤버십 가입하고 여러분들이 어, 매수가가 얼마인지 매도가가 얼마인지 그 정도만 보고 여러분들이 그대로 어, 매수할 때도 좀 분할로 매수하라는 건 분할로 매수하고 한 번에 매수하라는 건 한 번에 매수하고 그런 식으로 하면은 얼마든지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어, 장기 투자용은 계속 모아가기 하면 되고요. 계속 모아가기. 장기 투자용은. 그리고 최초의 매수가가 얼마인가를 잘 봐야 돼요. 예를 들어, 예를 들어 에이치에스 효성 제가 삼만 원 아래에 있을 때 매수하라고 했잖아요. 십만 원까지 갔었죠. 십만 원까지 갔다가 지금 오만 원대에 있잖아요. 오만 원대. 물론 장이 이제 무너지지 않으면 여기가 바닥일 확률이 높아요. 또 이 갈 수가 있지만 장이 뭐 연일 빠진다, 하락장으로 전환이 된다 하면 또 삼만 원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런 걸 여러분들이 생각하고 접근을 해야 됩니다. 네, 그리고 엘더블유 풋은 기회가 오면은 어, 많이 해, 조금 많이 해도 되지만은 지금은 콜풋 다 대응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아, 소액을 하든지 좀 쉬든지 이렇게 해가면서 나중에 한 번을 먹어도 제대로 먹어야 됩니다.
네, 오늘 상한가 동양 있는 분들 오늘 문자 왔었죠? 네, 축하드립니다. 동양 상한가. 아, 장기로는, 아직 장기, 장기로는 뭐 더 들고 가도 되지만, 일단 급등이 나오면 좀 빠져요. 이렇게 주식은 항상. 내일 정도는, 어, 어느 정도는 좀 매도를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포톤도 마찬가지예요. 오늘 상한가 딱 쳤죠? 네, 이것도 축하드리고 있는 분들. 어, 이것도 있는 분들 오늘 문자가 왔는데, 어, 하여튼 간에 내일, 어, 좀 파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좀 상한가로 가지 않는 이상, 어, 좀 아쉬우면 뭐 거의 한 칠십 퍼센트 팔고 이십, 삼십 퍼센트 남겨뒀다가 뭐 흘러내리면 다 팔면 되는 거죠. 항상 그런 식으로 하면 돼요. 다 먹으려고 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다 먹을 수도 없어요. 적당히 이렇게 챙겨가면서 그런 식으로 대응을 하면 됩니다. 네, 단기 급등주 뭐 계속 나오기 때문에 지수하고는 관계없어요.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어, 단기 급등주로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거의 뭐 매수하자마자 급등 나오는 진짜 좋은 단기 급등주는 여러분들 멤버십 사 단계에서 일단 언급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 그런 종목 원하시는 분은 사 단계, 사 단계에 가입하시면 좋고, 생각외로 바로 급등이 안 나오면 또 이 단계, 삼 단계에서도, 어, 언급을 하니까 최소한 이 단계 이상은 가입하시고, 어, 좋은 종목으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휴온스도, 휴온스 지금 들고 있는 분 있는 것 같은데, 휴온스는 뭐 예전에 차트를 보면은 최고가 뭐 거의, 거의 한 뭐 팔만 원 가까이 간 적이 있어요. 팔만 원 가까이. 근데 요거는 적정 주가는 고점이 적정 주가예요. 삼만 이천 원 정도가 적정 주가입니다. 제가 이만 칠천 원, 팔천 원 할 때 들어가도 된다 했죠. 어, 그렇지만 수익이 나면 이런 건 매도를 해야 돼요. 최고가, 엊그제 며칠 전에만 해도 최고가 찍었죠. 삼만 이천 원대. 수익가에서 매도를 해야 돼요. 이렇게 흘러내리, 장이 안 좋으면 또 이렇게 빠질 수가 있습니다. 장이 안 좋으면. 이건 뭐 좋은 안심 종목은 아니에요. 지금은 적정 주가까지 왔기 때문에. 이 바닥일 때 이런 때가 좋은 거 이만 원 할 때, 이만 원 할 때는 좋은 안심 종목이었죠. 주먹으로 보면 여기 바닥일 때, 이만 이천 원 할 때는. 그래서, 어, 지금은 적정 주가까지 왔기 때문에 뭐 더 적정 주가 대비 몇 배도 가니까 더 갈 수도 있지만 일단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는 매도를 하는 게 원칙입니다. 특히 종목수가 많으면 여러분들이 빠지면 다 빠져요. 장이 안 좋으면. 그래서, 어, 리스크 관리는 해가면서 대응을 하는 게 좋습니다. 주식 투자는 대응이 상당히 중요해요. 대응이. 대응을 잘해야 여러분들이 계좌를 지킬 수가 있고 계좌를 불릴 수가 있는 거예요. 심리로만 하면 안 됩니다. 심리로. 행동으로 해야 돼요. 행동으로. 내가 계좌를 잘못 운영하고 있다. 지금 종목을 포트폴리오를 잘못 짜고 있다. 뭐가 잘못 돌아가고 있다. 이러면 다시 해야 됩니다. 싹 정리하고 처음부터. 그런 용기가 있어야 돼요. 좀 까먹었다가 못 팔고, 뭐 어제 백만 원 벌었는데 오늘 오십만 원밖에 안 벌었으니까 못 팔고, 뭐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주식은.
주식은 제대로 내가 지금 못하고 있다 할 때는 다 정리하고 다시 해야 됩니다. 처음부터. 그럴 용기가 있어야 돼요. 다시 할 때는 이제 투자 방식을 바꿔야죠. 또 똑같이 하면 뭐 소용이 없는 거죠. 내가 안심 종목으로 천만 원 가지고 이천만 원 가지고 안심 종목 단기 급등주로 일 년을 했는데도 계좌가 더블이 안 됐다 그러면은 요거는 운영을 잘못한 거예요. 아무리 못해도 계좌 더블 정도는 만듭니다. 작년엔 제가 계좌 열두 배를 만들었어요. 열두 배를. 네, 그래서, 어, 여러분들도 단기 급등주로만 하면은 특히 교육받으신 분들, 어, 계좌 얼마든지 불릴 수가 있습니다. 장기 투자는 우량주 좋은 거로 이제 하면 되죠. 네. 웅진 같은 거 지금 대박이 났지만은 좀 웅진도 장이 안 좋으니까 좀 빠지네. 오천 원 찍었었잖아요. 적정 주가 한 사천 원이라고 했고 팔백 원에 산 거니까 팔구백 원에 엄청난 수익을 줬잖아요. 좋은 안심 종목. 에이치디 효성도 마찬가지고 십만 원까지 갖고 삼만 원 아래에 사가지고 이런 식으로 좋은 종목으로 모아가기, 모아가기 하기 좋은 종목 그런 거로 꾸준히 모아가기 하고 단기 급등주로 그냥 그때그때 수익 나면은 매도를 해가면서 계속 계좌를 불리면 됩니다. 네, 잘 안 되시는 분은, 어, 단톡방 들어오시면 됩니다. 워낙 저렴하기 때문에 어, 부담 없이 여러분들 들어올 수가 있어요. 어, 기타 궁금한 거는 문자로 질문을 하시면 됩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임티비였습니다.